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서울신학대학교 중국어과에 재학 중인 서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되어 있으니 관심 있는 질문과 답변만 듣길 원하시면 영상 하단의 시간을 확인하시고 원하는 시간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재학 중인 학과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중학교 시절부터 외국 기업에 취업하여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경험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강했습니다. 어떤 언어를 준비하면 세계에 나가게 되었을 때 가장 경쟁력이 있을까 생각하게 되었고 중국어를 배우고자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의 커리큘럼들에 관심을 가지고 어떠한 학교가 가장 잘 맞을까 고민하게 되었고 중국어를 처음 배우는 저에게 처음부터 차근차근 배워나갈 수 있는 커리큘럼, 수준별 수업, 멘토링 활동, 스터디 등을 갖춘 서울신학대학교를 최종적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면접은 어떻게 준비했나요?
저는 여러 학교에 지원 후 대학 입학을 위해 면접을 중점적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서울신학대학교뿐만 아니라 모든 학교의 전형에서 면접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기에 준비를 게을리 할 수 없었습니다. 지원한 학교가 원하는 인재상과 커리큘럼을 학교 홈페이지에서 자료를 확인하고 예상 질문지를 뽑아 그에 맞는 답변을 작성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작성한 답변을 토대로 친구들과 면접 연습을 했습니다. 서로 면접관과 면접자 역할을 바꾸어가며 피드백도 주고받고 피드백을 토대로 단점들을 인식하고 고쳐나갔습니다. 면접 답변을 준비할 때 특별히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은 고등학교 재학 당시 학교의 여러 행사에 관심을 가지고 자발적으로 참여했던 것입니다. 동아리를 직접 만들어 동아리장으로 활동해 리더십을 발휘하였고 학생자치위원회 임원으로 활동하면서 축제 때에는 축제 진행 MC로 진행을 해나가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시간이 지나고 보니 면접에 큰 도움으로 작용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활동과 경험에서 기반한 진솔한 면접 답변들 또한 꾸준한 연습이 합격한 가장 큰 요인이 아닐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전공의 기초가 되며 도움이 되고 적용할 만한 고교 교과목과 추천 도서는?
고교 교과목은 물론 제2 외국어 중 중국어를 선택하는 것이 기초를 쌓기에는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중국어를 선택하지 않았다고 해서 차이가 크게 있는 것은 아니며 대학교에 와서 열심히 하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추천 도서는 중국 문화에 대한 책에 관심을 가지고 다양하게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면접 시에 중국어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나 중점적으로 보는 것 같았습니다.
또는 중국과 한국의 정치적인 문제에도 관심을 갖고 알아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서울신학대학교 중국어과에 재학 중인 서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였습니다. 본 입시 후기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2019년도 전공 멘토단의 전공 스토리를 참고하였습니다.
쉽고 강력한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AI 빅데이터 챗봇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